안녕하세요. 보다수학의 대표원장 서재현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는 수년간 학생들과 교육 현장에서 함께하면서 진정한 교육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열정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교실이 되어야 된다라는 믿음 아래 보다수학이라는 이런 교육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보다수학만의 차별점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스카이 출신의 전문 강사진, 그리고 맞춤형 학습관리, 실시간 피드백입니다. 가장 먼저 스카이 출신의 전문 강사진들로만 이루어진 저희 보다수학은 채용 과정에서 선생님들의 코칭 경력 그리고 실제 수업 능력을 엄격하게 평가함으로 해서 학생과 학부모님이 믿을 수 있는 교육 전문가로만 강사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다수학은 맞춤형 학습 관리를 통해 학생, 학부모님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수업입니다. 보다수학의 커리큘럼은 학생별 그리고 학생의 단원별 성취도까지 구분하여 학생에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의 수업 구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수업을 한 후에 오늘의 성취도와 숙제, 앞으로의 계획을 담아 학부모님과 매 수업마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다수학은 실시간 피드백이 중심인 관리형 수업입니다. 최근 들어 타 개별진도학원, 온라인 개별진도 프로그램에서 넘어온 친구들이 급격하게 많아졌는데요. 저희는 타 개별진도학원과는 다르게 학생이 스스로 개인의 진도를 마무리하고 단순한 질의응답으로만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선생님의 관리하에 진도를 온전하게 완성하여 실시간으로 학생에게 최상의 성취도를 만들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다수학은 열정 있는 학생들에게 온라인의 힘을 빌려 성장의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 또한 학창시절에 너는 반드시 연대 보낸다 라고 믿음을 주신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그분 덕분에 저는 큰 힘을 얻었고 또 그렇게 좋은 교육 아래서 그런 사람이 결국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보다 수학의 수업 운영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과외 방식으로 선생님과 함께 첫 수업의 수학 실력에 대한 고민을 나누고 학생 맞춤형 커리큘럼을 함께 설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보다 수학만의 고품질 컨텐츠를 기반으로 선생님과 과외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개별 진도 학원에서는 보다 수학만의 수업 노하우와 학생 관리를 통해 학생에게 1대1의 맞춤 수업이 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개념 강의와 문제풀이를 통해 기초를 쌓고 안정적인 상위권이 되기 위해 계속해서 빈 부분을 다져가고 있고요. 이렇게 화상 기술력과 선생님의 소통 능력을 통해서 학생들은 선생님과 둘만의 완전한 수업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보다 수학은 이렇게 앞으로도 학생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강사로서 그들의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팁들을 가지고 있죠. 그럼에도 그 중에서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반복입니다. 저는 실제로 학창시절에 센이라는 유형서를 10번이나 반복해서 푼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한 달이 걸리던 게 마지막에 10번째에는 하루 만에 다 풀었었어요. 당연히 개념 학습도 중요하지만 이를 기반으로 한 유형에 대한 학습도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문제를 보고 어떤 사고와 행동을 해야 되는지까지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게 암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암기가 아니라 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 방향을 견고하게 자리 잡게 하는 공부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는 유형서는 물론 평가원이나 또 다른 문제들도 수월해지면서 이때 저한테는 수학에 대한 어떤 문제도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들었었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보다 수학은 단순히 과외 혹은 시스템으로만 운영되는 학원이 아니라 학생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동반자이고 싶습니다. 더 나은 공부 습관을 만들어서 학생에게 성취를 주어주고 그 성취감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게 저의 목표이자 믿음인 만큼 학생들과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언제나 믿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